와, Good morning everybody. 와, 너무 더워요. 너무 불벽 같은 더위. 정말 어, 불가마솥 같은 그런 어, 더위입니다. 와, 너무 더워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예, 저번에 저번 시간에 대나무를 휘었죠. 그것을 어, 또 이어보는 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에폭시, 에폭시 아시죠? 어, 어, 접착제 에폭시를 가지고 예, 발라놨습니다. 첩을 발라놨어요. 어, 발라놔서 지금 건조가 되었거든요. 어, 이 상태에서 예, 이 상태에서 어, 이제 그물, 그물 코끼기, 그물이 들어갈 수 있게끔 코끼기 한다 그러죠. 코끼기만 하고 구멍을 뚫고 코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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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깨기, 그죠? 코깨기 장치하고 어, 또 위에 도장을 한 벌 더 합니다. 한 벌 더 하고는 끝이 납니다. 이 일 많아요. 있잖아요. 집에서 만들어, 어, 만들지 마십시오. 그 공으로 하나 장만하는 것이 낫지. 일 엄청 많습니다. 이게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접합을 합니다. 이게 접합을 해서 에폭시로 접합을 하거든요. 어, 해갖고 저는 어, 벌써 한 사 일 정도 뒀는데, 자, 이렇게 붙었죠. 이쁘죠? 이것을 이 좀 이따가 제가 또 과정을 보여 함께 하, 할 수밖에 없는데, 이 공정을 또 이렇게 예쁘게 깎아내야 돼요. 엄청 이 녀석이 이 녀석이에요. 이 녀석, 이 녀석. 그쵸? 이 녀석이 이 녀석이고 이 녀석이 이 녀석이에요. 똑같은 일 과정이에요. 똑같은 과정. 이렇게 못생겨 먹은 어, 것을 이렇게 예쁘게 예, 다듬어야 돼. 이것도 아직 어, 덜 만들어졌어요. 안에 예, 이 공정이 또 이렇게 예쁘게 또 만들어져야 돼요. 일 많습니다. 엄청 일 많습니다. 어, 야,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이렇게 이제 서서히 고리가 만들어집니다. 보십시오. 고리가 만들어지죠. 예쁘게. 위에는 이렇게 됩니다. 위에는 이렇게 케블라가 타주고, 위에는 이렇게, 밑에는 아래.
진짜 제가 이렇게 봐도 멋있는데 여러분이 직접 이렇게 만들면 얼마나 어, 멋이 있겠습니까? 그죠? 아, 다 됐습니다. 그물을 제가 그물을 가져왔으면 여기서 그물까지 깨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가 있겠는데 그물은 사무실에 있어요. 그래서 어, 그물을 사무실에 가서 그물을 깨고 고객님에게 배송을 할 생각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아, 더워라. 내일은 여러분과 함께 갯바위에서 벵에돔 낚시 한번 해봅시다.
오늘 첫 수입니다. 첫 수. 가만히 있어. 오늘 첫 수거든요.
김문수의 나홀로 낚시. 에, 오늘 여러분과 약속한 대로 어, 갯바위 벵에돔 낚시 나왔어요. 와, 어, 주의보, 어제까지 폭풍주의보가 내려졌거든요. 그래, 뭐 주의보가 뒤끝이라 그런지 너울성 파도가 와, 정말 위험스럽게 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카메라 장치도 하지 못하고 어, 날 살, 밝을 때까지 이렇게 예, 갯바위 가장자리를 살살 더듬다 보니까 저 녀석이 한 마리 안녕하세요 하면서 인사를 하네요. 아, 이제 슬슬 준비를 하고 하고 여러분과 함께 예, 어, 벵에돔 낚시 해봐야겠습니다. 아, 조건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바람도 불지 않고 너울성 파도가 엄청 큽니다. 이 파도가 이렇게 엄청 크고 디비지고 어, 뭐, 포멀도 할 수 없죠. 막 파도가 엄청 디비, 뒤집어진다는 말이 마, 맞을 것 같아요. 이런 상황에서는요, 벵에돔 낚시가 정말 모아이 뭐 또예요. 그래서 어, 제가 어, 나름대로 소신껏 어, 갯바위 벵에돔 낚시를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어, 저와 함께. 오, 파도. <laughs> 어, 제가 소신껏 갯바위 <laughs> 파도가 소신껏 갯바위 벵에돔 낚시를 해볼 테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우와, 이제 동이 틀려고 그래요. 동이 틀려고 그러는데 준비를 하고 어, 예, 낚시를 해야겠어요.
아, 야, 너울성 파도가 너무 어, 강하기 때문에
그죠? 조그만 예, 어, 좀, 어, 머물러 주는 곳이 있다 그러면 이런 날씨 애들 꼬대기가 상당히 좋거든요. 근데 어, 너울성 파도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애들을 꼬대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어, 그래도 새벽에 어, 벵에돔이 한 녀석이 올라왔기 때문에 기대를 가져봅니다. 어떨는지는 알 수가 없어도 기대를 한번 가져봅시다. 왔습니다. 말했습니다. 오, 벵에돔이, 벵에돔. 우, 긴꼬리, 긴꼬리 벵에돔이에요. 큰 씨알이 있으면 좋겠구만. 큰 씨알이 없다. 이런 그 너울성 파도가 엄청 이렇게 강할 때는요, 대담성 있게 덤벼야 됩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 지금 뭐 뜰채질하고 이렇게 예, 폼 잡을 그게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저도 원정 티원 때예요. 원정 티원 때에 원줄 사 호에 목줄 이 호 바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녀석이 걸려들면 바로 들어봉 하는 그런 체제를 갖추고 있어요. 오늘 집어제도 밑밥도 집어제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너무 이렇게 물이 디비지니까, 뒤집어지니까 집어제를 사용할 이유가 없죠. 아, 그래서 크릴만 잘게 부숴서 어, 들어갑니다. 저런 녀석들은 마리수가 들어오는데, 마리수가 들어오는데 안 들어오네요. 채비를 멀리까지 풀어서 충분히 내려줄 필요 없어요. 찌가 너울에 달랑달랑 뜹니다. 아, 그래 목줄만 가지고 이렇게 낚시를 어, 합니다. 보십시오. <laughs> 너울 보입니까? 너울. 와, 철타이다. 아, 미션만 말로 하면 오늘 그 아홉 시가 간조인데 아홉 시까지 해보고 미션이 완료되면요, 접어버려야 되겠어요. 이 상황에서 무슨 촬영을 하겠습니까? 그죠?
좀 아이러니하죠? 이렇게 파도가 아, 완전히 이렇게 뒤집어 버리는데 제가 지금 제로 채비로 봉돌 하나 안 달고 어, 갯바위 가장자리를 지금 탐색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말했죠? 긴 꼬리입니다. 긴 꼬리. 긴 꼬리 한번 했어요. <laughs> 긴 꼬리. 아, 지금 벵에돔 어, 오죠? 신기하죠? <laughs> 여러분들도. 아, 목줄이, 제 목줄이 한 삼 미터 정도 돼요. 그런데 이렇게 와류가 지는데도 벵에돔이 달라들어요. 갯바위 가장자리에서 녀석들이 달라듭니다. 씨알이 좀 잘다, 그죠? 요번에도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렇게 버렸다. 제가 일하다가요, 아, 안 됩니다. 우리 회장님한테 맞아 죽거든요. 일단 선크림부터 바르고요. 선크림부터 좀 바르고 시작합시다. 물이 차갑다는 이유 말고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물이 차가워요. 물이. 물이 차갑다는 어, 이유 말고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한 시간만 더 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안 되는 거 억지로 해봐야 안 되는 거고. 한 마리 했습니다. 돔 같아요. 돔. 돔 같아요. 자, 조그만한 돔 같은데 돔이죠. 으야차. 음. 또 돔 같아요. 또 돔 같아요. 돔낚시가 낫겠다 차라리. <laughs> 부시리 한 마리 낚으려고 한 바퀴 뺑 돌았습니다.
다 됐습니다.
자, 김문수의 나홀로 낚시, 오늘 어, 원도권 갯바위 벵에돔 낚시 에, 왔지만 보기 좋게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그래도 어, 이른 새벽에 날이 밝자마자 이렇게 삼십칠, 팔 센티미터 되는 녀석, 그리고 삼십오 센티미터 오버사이즈 긴꼬리 벵에돔, 막 이렇게 삼십 센티미터 긴꼬리 벵에돔 막 이렇게 올라오기에 뭔가 되겠다 했는데, 예, 날이 밝고 나니까 보셨죠? 부시리가 살살요. 어, 오늘 실패의 원인은요, 너무 너울성 파도가 커서 밑밥 동조가 잘 되지 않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가뜩이나 개체수가 어, 많이 없는데, 많이 없는데, 에, 밑밥 동조라도 제대로 되었으면 그나마 어, 마리수가 나왔을 텐데, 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뒤집어 놓는데 뭐가 밑밥 동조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그죠? 오늘 여기서 마감하고, 어, 다음 시간에 예, 또 다른 갯바위에서 여러분과 함께 좋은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